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어, 출석률은 굉장히 좋은 것 같으네요. <laughs> 아, 자, 오늘도 어, 금강경 제십칠, 지난번에는 능정업장분이다. 십육, 능정업장분. 어, 내가 평소에 수행도 열심히 하고 있고 어, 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마음도 잘 쓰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왜 사람들이 아직도 나를 인정을 안 해주고 오히려 경시하고 어, 멸시하고 오히려 또 안 좋은 뒤에서 해방하는 사람도 있고 비방도 하고 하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어, 전생에 지은 업이 무거워서 어, 그야말로 지옥에 떨어지거나 더 중한 업을 받을 것인데 이 생에 어, 우리가 정진을 한 그런 인연 공덕으로 다른 사람의 경시나 멸시 그런 해방을 받음으로써 전생의 선세제업이 소멸되는 것이다 라고 금강경의 십육 품인 능정업장분에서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그 아상이 있기 때문에 남이 나를 조금만 불편하게 한다든지 무시한다든지 어, 알아주지 않고 어, 그런 거, 그런 일을 당하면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죠. 그것이 뭡니까? 아, 금강경에서 배운 아상이다 이 말이야. 아상이고 악견인 거예요. 내 생각, 내 생각을 인정받고 싶고 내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주입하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에, 그거, 그런 마음 때문에 뭘 못한다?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성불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불교를 믿을 때는 왜 믿는 거예요? 부처님을 따라서 배워서 부처님과 똑같이 되겠다, 부처님처럼 성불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불교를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성불을 하기 위해서는 상구보리 하화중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위로는 깨달음을 구하고, 깨달음을 구하려면 뭘 없애야 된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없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깨달음을 구하고 나서는 하화중생, 그죠? 일체 중생을 제도해서 다 성불케 해야 되겠다. 그럼 일체 중생을 뭐 어떻게 봐야 된다? 부처로 봐야 된다. 일체 중생이 다 전생에 나의 어머니 아니었던 중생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세생생 많은 생을 윤회를 해서 다시 환생을 한 겁니다. 우리가 다시 태어났죠. 그때마다 누구를 의지해서 태어났다? 어머니의 태를 의지해서 태어난 거예요.
사실 기억은 못하지만 그 많은 생을 태어나면서 다 어머니 태를 의지해서 태어났기 때문에 나의 어머니가 아니었던 중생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어, 티벳에서는 이제 부처님께 처음으로 수행을 시작할 때 기초 사가행이라는 걸 합니다. 거기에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귀 대배라 그래갖고 이제 오체투지를 해요. 그 오체투지를 할 때 그 두박각이라는 그 파에서는 어떻게 절을 하냐면 마낭카당 셈젠 탐제 이러거든요. 어, 어머니와 같은 허공과 같이 많은 중생들, 허공과 같이 많은 중생들이 다 나의 어머니와 같다는 거예요. 어, 그런 중생들과 함께 성불하기 위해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허공과 같이 많은 어머니와 같은 중생들과 함께 성불하기 위해서 어, 부처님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이렇게 절을 합니다. 사실상 이게 근거 없는 너무나 허풍스럽고 과장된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요즘에 서양에서 그 최면술이 많이 발달했죠. 그, 그게 서양에서 개, 개발한 거예요. 미국 사람들, 서양 사람들 개발한 건데 과학이 발달한. 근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요즘에 그런 데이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린아이가, 어떤 어린아이가 아, 내가 전생에 어느 마을에 누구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그 아이가 태어난 지 불과 얼마 안 됐잖아요. 말을 할 정도만 서너 살 뭐 이렇게 다섯 살 이렇게 되잖아요. 뭐 오 년 전에 그 마을에 가서 살았던 사람을 그 조사해보면 금방 알잖아요. 인구조사, 호구조사해보면. 바로 그 사람이 살았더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서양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석박사학위 논문에 많이 나오는 일입니다. 요즘에. 아, 그리고 또 실제로 최면술이라고 해서 그게 이제 심리학, 어, 그 심리치료할 때 많이 쓰이죠. 우리나라도 요새 뭐 그 코미디에서도 최면술 하는 거 많이 하던데, 어, 그리고 실제로 최면술을 해보면 그 사람이 전생에, 아, 이 생에 아무 이유도 없는데 그렇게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파가지고 최면을 해보면 전생에 그 사람이 머리를 다쳐서 머리가 깨져서 죽은 사람이라. 그래서 머리가 내가 아프다는 강박관념을 전생 기억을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 전에도 얘기했는가 모르겠는데 우리 어, 봉영사에 우리 바로 후배였어. 바로 일 년 후배인가 이 년 후배였는데 그 스님이 머리에 여기 총 맞은 자국이 있는 거예요. 삭발을 하면 이게 총 맞은 자국이 너무나 선명하게 있어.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절에 어, 엄마가 둘이 왔어. 엄마가 둘이야. 그래갖고 한 사람은 누구냐 그러니까 어, 왜 엄마가 둘이냐 물어보니까 하나, 한 사람은 현생의 엄마고 한 사람은 전생 엄마야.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이냐 그랬더니 전생의 엄마가 아주 독실한 불자였대요. 그래갖고 아들이 둘이었는데 내 아들 중에 하나는 출가를 해서 스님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입버릇처럼 항상 했다는 거야.
그랬는데 그 둘째 아들이 군대 가가지고 군대에서는 그 아주 혈기왕성한 머시마들을 전부 꼼짝도 못하게 이십사 시간 그렇게 가둬놓으니까 뭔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욱하고 싸워가지고는 총을 쏴서 걔가 총을 맞아 죽은 거라. 그래갖고 엄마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아들이 생때 같은 아들이 다 키워갖고 군대 가서 총 맞아 죽었으니 얼마나 괴로웠겠어. 그래갖고 너무너무 슬퍼하니까 이 아들이 한다는 꿈에 나타났어. 꿈에 나타나갖고 엄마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어, 엄마가 항상 내가 스님 됐으면 좋겠다고 그러지 않았냐고. 그래서 내가, 어, 어느 집에, 에, 그 절하고 아주 인연이 깊은 집에 태어나서 내가 스님이 될 거라고. 그래갖고 실제로 가서 보니까 애기가 태어났다는데 머리에 아주 그 아들 총 맞은 자국이 그대로 있는 거야. 그래갖고 지금도 내가 그때 너무 신기해갖고 그 스님 머리를 유심히 봤다니까. 지금도 삭발을 하면 그 총 맞은 자국이 아직도 그 상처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흔적이. 그래가지고 전생 엄마하고 이생 엄마하고 따라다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많은 생을 환생을 했었다는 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뭐 전생에 티베트 스님이었었는 모양이다. 두 달, 두 달 만에 막 그 티베트어를 하고 또 막 앉아있으면 내가 빨간 그 라마 복장을 하고 이렇게 좌선을 하고 앉아있는 모습이 우리가 이제 가끔 기억이 왜 가끔 생각나는 거 있잖아. 전생 기억이 가끔 이렇게 떠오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나보고 티베트 불교 한다고 별로 알아주지도 않아요. 오히려 그게 막 감점 요소야. 티베트 불교 하는 게. 왜냐면 한국은 오히려 그 선종, 조계종이 선종이기 때문에 아, 참, 선종을 참선하는 사람들을 알아주는 분위기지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는데 다른, 다른 거 하기가 쉬운 일 아닙니다. 어, 그런데 어, 티베트 불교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티베트 불교에 또 신심을 내고 그런 좋은 선지식의 인연이 되는 거 보면 아, 전생에 확실히 내가 아, 티베트 승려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많은 생에 아, 그렇게 환생을 한, 아, 윤회를 하면서 환생을 한, 그리고 환생을 할 때마다 어머니의 태를 빌려서 나왔다. 그래서 어, 나의 어머니 아니었던 중생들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상구보리 하화 중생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깨달음을 성취하고 일체중생을 다 성불시키려면 아상인상, 나라는 생각이 있, 있으면 성불하지 못한다. 그래서 어, 뭐라 그랬어요? 이 일체재상, 일체 모든 상을 여의면 증명제불이라 해서 바로 그 이름이 부처니라. 부처가 뭐예요? 모든 상을 떠난 사람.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부처인가 아닌가.
아니지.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난 아닌 것 같아. 누가 나를 좀 안 알아주면 아, 그래 그렇게 기분 나빠할 일은 아니다는 걸 알긴 하는데도 뭔지 모르게 좀 불편해. 예, 요즘에 제가 그런 거 느끼거든요. 아, 이게 아직도 습기구나. 그거를 우리가 수행은 습기를 닦는 거라 그래. 습기. 그거를 영어로 말하면 흔적, 발자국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영어로 footprint 이래. Footprint. 발자국이다. 내가 그 습관을 고치긴 했는데도 약간의 그 흔적이 남아있어. 그래가지고 어, 누가 막 이제 싫은 소리하고 무시를 해도 막 옛날처럼 막 성을 내고 막 대들지는 않지만 마음 한쪽이 심장 있는 데가 뭔지 모르게 조금 불편해가지고, 아, 내가 아직도 이 흔적이 남아있구나. 그래서 부처님께, 부처님이 습기마저도 어, 다 어, 맑아지게끔 그렇게 어, 수행을 성취할 수 있게 해주소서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승기실론에 보면 우리 수행은 훈습이다 그래. 훈습. 아, 천천히 예, 좋은 습관을 익히는 것이고, 어, 그리고 결국에는 그 습기를 어, 자신도 모르게 아직도 남아있는 습관의 흔적을 어, 맑히는 것이다. 정화하는 것이 수행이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칠 분의 구경무아분이다. 그래서 구경에 아가 없다. 구경이라는 말은 뭐예요? 결국에는 궁극적으로는 나라는 것이 없는 것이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고 실천을 하면 상구리 하화 중생이 그리 어렵지 않다. 성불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구경무아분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백구십삼 페이지 어, 함께 읽어보겠어요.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마음을 발하였다면 어떻게 머물러야 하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시켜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마음을 발하였다면 마땅히 이와 같은 마음을 낼지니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을 멸도하리라. 하지만 일체 중생을 멸도하기를 마침에 한 중생도 멸도를 얻은 자가 없느니라. 왜냐하면 만일 보살에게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과 수자상이 있으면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다. 왜 그런가 하면 수보리 실로법이 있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바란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연등불 처소에서 법이 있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느냐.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 말씀을 이해한 바로는 부처님께서 연등불처소에서 법이 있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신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렇다. 수보리여 실로법이 있어서 여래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음이 아니니라. 수보리여 만일 법이 있어서 여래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면 연등불께서 나에게 수기를 주시면서 너는 내 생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리니 이름을 석가모니라 하리라고 하시지 않으셨을 것이다. 실로법이 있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음이 아니기에 이러한 연고로 연등불께서 나에게 수기를 주시면서 내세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리니 이름을 석가모니라 하리라고 말씀하셨느니라. 왜냐하면 여래란 곧 모든 법이 여여하다는 뜻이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말하되 여래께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고 하더라도 수보리여 실로법이 있어 부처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음이 아니니라. 수보리여 여래가 얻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이 가운데에 실다움도 없고 공허함도 없다. 이러한 까닭에 여래가 말하기를 일체법이 다 불법이라고 하느니라. 수보리여 일체법은 곧 일체법이 아니므로 이름이 일체법이니라. 수보리여 비유건대 사람의 몸이 큰 것과 같다. 수보리가 말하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몸이 크다고 말씀하심이고 그 몸이 아니라 그 이름이 그 몸입니다. 수보리여 보살 또한 이와 같아서 만일 내가 마땅히 알량없는 중생을 멸도하리라 하면 곧 보살이라 이름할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여 실로법이 있음이 없기에 이름이 보살이니라. 이러한 까닭에 부처가 일체법에 아가 없으며 인이 없으며 중생이 없으며 수자가 없다고 말하느니라. 수보리여 만일 보살이 내가 마땅히 불국도를 장엄하리라면 곧 보살이라 이름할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여래가 말하는 불국도를 장엄한다는 것은 곧 장엄이 아니라 그 이름이 장엄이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만일 보살이 무아법을 통달하였다면 여래가 그 이름을 참다운 보살이라 아니라. 아, 맨 마지막에 보면 마나 만일 보살이 무아법을 통달하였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금강경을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아죠. 가장 버리기 어려운 것도 이 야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무아법을 통달하였다면 그 이름이 참다운 보살이라 하느니라. 그 이름이 참다운 보살이다. 아, 그래서 우리 자신이 보살이 되어야만 성불을 하는 겁니다. 보살이 되어서 어, 어, 오십 몇 가지 그 단계를 어, 올라갔을 때, 아, 그래서 십주, 십행, 십회향, 어, 이렇게 쭉 올라가거든요. 어, 그래서 오십 몇 가지 단계, 우리 능엄경에서는 오십일곱 가지라고 얘기하고, 어, 화엄경이나 다른 경에서는 오십네 가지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단계를 보살에, 그리고 마지막에 십지보살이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우리 관세음보살이나 지장보살님, 문수보살, 보현보살, 미륵보살 이런 분들 다 십지보살인 거예요. 그 단계에 올라서도 등각, 묘각까지 갔을 때 구경각을 이룬 부처가 되는 거다. 그래서 먼저 보살이 돼야 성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살이 되려면 뭐를 해야 된다? 지금 뭐라 그랬어요? 무아법을 통달해야 된다. 뭐 보살 안 할 거죠, 여러분들? 뭐 별로 할 사람이 없는 것 같으네. 눈빛이 아유, 이거 뭐 나하고는 좀 상관없는 얘기 아닌가? 뭐 저기 인도 얘기하는 것 같은가 봐. <laughs> 우리가 한국에 있으면 인도가 꿈만 같아요. 왜냐면 인도가 너무너무 환경이 열악하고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인도가 있으면 한국이 꿈속 같아.
너무너무 환경이 한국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인도 있다 한국에 오면은 모든 게 다 반짝반짝하고 뭐 맛없는 게 하나도 없어. 모든 게 다 맛있고 그렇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들 지금 뭐 보살 무아법을 통달하면 그것이 진짜 보살이니라. 그러니까 뭐 인도 얘기하나 이러시는 것 같아. <laughs> 전혀 실감 안 나시죠? 어, 우리가 보살이 돼야 됩니다. 노력해야 돼요. 정진해야 됩니다. 노력하는 걸 불교 용어로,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정진한다 그래요. 정진을 해야 됩니다. 나라는 생각을 쑥 빼놓고 할 수 있어야 된다. 정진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이백구십육 페이지 하겠습니다. 꿈에서 깨어나듯이. 자, 밑에 맨 밑에 줄 보겠어요. 위없는 깨달음을 얻겠다는 발원을 세운 사람은 그 마음을 어떻게 머무르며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수보리는 다시 한번 부처님께 여쭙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일체 중생을 제도하려는 마음을 내라. 아이, 근데 뭐, 에, 특히 이렇게 승질머리 안 좋은 사람들이 그래. 나는 차라리 중생제도 안 하지 저 중생은 제도 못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러면 성불할 수 있을까 없을까? 성불할 수 없습니다. 보살은 한 중생도 버리지 않는 게 보살계예요. 우리가 보살계를 지킬 수 있을 때 보살이 되는 거거든요. 한 중생도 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저 중생은 내가 기꺼이 포기하고 싶은 중생들 많죠? 네, 마음에 안 드는 중생 참말로 많아요. 정말로 많아. 포기하고 싶은 중생 너무 많죠? 포기하면 될까 안 될까? 그럼 뭘 포기해야 될까? 에, 나를 포기해야 되겠죠? 체념과 포기는 뭐의 지름길이다? 에, 행복의 지름길이라고 띵낙한 스님이 입적하셨지만 남겨주신 말이에요. 체념과 포기는 행복의 지름길이다. 나를 포기하십시오. 나를. 그러면 빨리 성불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체 중생을 제도하겠다는 마음을 내라 그랬어요. 제도하려는 마음을 내고, 그리고 그 모두를 열반에 들게 했어도 사실은 한 중생도 제도한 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 근데 뭐 조그만 잘하고 나면 아주 그냥 자기가 대견해 죽어. 아주 기특해 죽어. 내가 이랬다 이거야. 지금 뭐 내가 이렇게 좋은 일을 했고 내가 이렇게 똑똑하고 훌륭하고 뭐 그렇다는 거예요. 에이, 그런 생각조차도 더군다나 중생을 제도했지만 제도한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해야만 그 길이 출발점이래. 뭐 그것도 출발점밖에 안 돼. 이미 다 온 것도 아니야. 중간에 온 것도 아니고 출발점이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불교의 궁극적인 목표는 극락세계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이 생에 복을 받자는 것도 아니고 부자로 오래오래 살자는 것도 아니고 명예를 얻어서 길이 길이 이름 남기는 것도 아니다. 불교의 이상은 언제 어디 어떤 상황에서도 괴로움이 없는 행복. 괴로움이 없는 행복이라는 것은 그것은 구경의 행복이라고 얘기해요. 상대적이 아닌 절대적인 행복. 걸림이 없는 자유. 그래서 해탈자재하다 이러죠. 해탈자재한 걸림없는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는 곧 열반과 해탈을 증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혹을 깨치고 지혜의 눈을 떠야 됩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이 세상의 모습을 존재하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지혜의 눈을 떠야 된다. 우리가 지혜의 눈을 혜안이라고 해요. 혜안. 혜안이 열려야, 혜안이 열려야, 열리려면 바로 아상을 없애야 되고, 아상을 없애야만 업장이 소멸되고, 업장이 소멸돼야 지혜가 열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래야만 비로소 이 세상의 모습을 존재하는 그대로, 그거를 이제 불교 용어로는 제법의 실상을, 실상을 알게 된다. 우리도 실상을 많이 알고 싶죠. 아, 그래가지고 뭐 뉴스에 보면은 막 기자들이 엄청나게 파헤쳐 쌓고, 그래, 실상을 알겠다고. 요즘에 뭐 이태원 그 참사 때문에도 또 뭐 엄청 파헤쳐 쌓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런 실상이 아니라 궁극적인 진리를 알게 된다는 얘기예요. 어, 존재하는 그대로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 한 사람이 비단 이부자리에 누워가지고도 밤새 악몽에 시달립니다. 실제로는 편안한 잠자리인데, 잠자리인데도 꿈속에서 밤새도록 괴롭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하지만 잠에서 깨어나면 그 모든 괴로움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강도에게 쫓기고 맹수에게 쫓기고 죽음의 공포에 시달렸더라도 꿈을 깨는 그 순간 두려움도 괴로움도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미혹을 깨치면 모든 괴로움과 속박이 흔적도 없이 깨어, 예, 사라진다. 미혹을 깨치면 모든 것은 우리가 미혹했기 때문에 아, 그 안에서 괴로움이 난다 이 말이에요.